컨버터블 형태가 되게 많다. 그리고 이건 롤스로이스네요. 카이저 빌헬름? 아, 빌헬름! 우와, 미친. 포르쉐. 포르쉐? 오, 포르쉐. 그리고 지금 삼십육. 저 뒤에 보면은 그 당시에 운전할 때 실제 사진이 있죠? 이렇게 전시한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확실히 마세라티? 마세라티? 마세라티가 어, 약간 드로이안처럼 생겼는데? 아, 이거 <laughs> 솔직히 그 비디오 테이프 그거 되돌리는 기회가 생겼는데? 얘도 있고, 이거 근데 차 브랜드는 잘 모르겠다. 근데 엄청 멋있는 건 확실해. 지금 봐도 멋있다. 이거는 포트 같은데? 차 맞아? 어, 물고기 같이 생긴 그런 차네요. 이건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어, 뒤에 저런 식으로 이제 대회를 했었다. 도대체 이런 차를 어디서 어떻게 구한 거지? 와. 롤스로이스. 아, 이거 롤스로이스네요? 롤스로이스 실버 레이스. 와, 어쩐지 앞부분 그릴 부분이 졸라 간지난다 했더만 롤스로이스였구나. 오. 그리고 이건 토요타. 보니까 토요타가 한번 일 등을 했나봐요. 뒤에 보니까 말보로 페라리 사파리 랠리? 뭐 뒤에 우승한 사진이 보이고, 그리고 핫로드. 모르겠네. 이건 영화에 나온 자동차인 것 같은 느낌인데, 어, 보조는 되게 잘 돼 있네요, 역시. 그 다음엔 재규어 천구백오십칠 년도 재규어. 이야, 까리하다 까리해. 여기 보면은 또 재규어가 있는데 이게 되게 특이한 게 르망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우승한 자동차예요. 르망 이십사가 그거죠. 이십사 시간 동안 정해진 트랙을 하루 종일 돌리는, 어, 약간 광기에 가까운 그런 리그라고 알고 있는데, 음, 이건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우승한 차 해서 이제 연도별로 실적이 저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옛날 레이싱 할 때 썼던 자동차 같은데, 미드젯? 어, 천구백삼십팔 년? 저런 식으로 타고 이제 경기를 한 것 같은데, 여기 실제 경기 영상이 남아 있어요. 와, 아이고, 야, 안전장치 없어? 야. 그리고 이건 천구백육십사 애스턴 마틴인데 제임스 본드 공공칠 영화에 나온 그 애스턴 마틴인 것 같아요. 어, 영화 포스터도 있네. 제임스 본드. 크. 이야. 애스턴 마틴. 차 소개해주고 있는 장면 같고. 여, 잘생겼다. 그리고 이제 스즈키 그 오토바이 레이싱 그런 것 같아요. 이건 포르쉐. 어, 약간 레이싱 경기의 역사? 이런 게 고다, 그대로 다 보존돼 있네. 심지어 여기도
Geachte bezoekers, het Louwman Museum gaat sluiten om vijf uur, alsmede het restaurant.
이십이. 오,
Dear visitors, the Louwman Museum will close at five o'clock.
옛날 영상을 갖고 있는 것도 신기한데 제품을 갖고 있으니까 더 신기해. 이제부터 슬슬 현대다. 어, 이천십구 년도 토요타 하이브리드. 어, 르망 위너 토요타. 어, 르망에서 이천십팔, 이천십구, 이십 이렇게 르망에서 이겼나봐요. 오, 야, 여긴 차에 관심 있는 사람들 무조건 와야겠다. 절대 놓칠 수가 없는 그런 데인데? 이거 르망, 이거 인디오토. 그 당시에 썼던 자동차들. <laughs> 저 뭐야? 도미노 피자가 스폰서였나 본데? 도미노 피자. 야, <laughs> 이렇게 모터스포츠 유에스에이 미국. 특이하게 저거 같은 경우는 약간 아웃도어 자동차 같은 느낌이네요. 어, 바퀴도 되게 크고 험지를 달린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좀 메르세데스? 뭐야? 슈퍼 수별 메, 메르세데스? 어, 여기 있는 자동차들은 트랙을 달리는 자동차라 그런지 되게 날렵해 보이고요. 음. 요 앞에도 이제 천구백이십구 년 마세라티? 어, 로미오? 우와, 우와, 미친. 진짜 마세라티인 것 같은데? 맞네, 마세라티. 마세라티의 이제 레이싱 제품? 저는 마세라티 그냥 삼지창 명품 그 고급 카인 줄 알았는데 얘네도 베이스가 레이싱인 것 같아요. 와, 데이토나.
Aerodynamics are for people who can't build engine. 페라리, 여긴 페라리구나. 지금 보면 이제 말 특유의 마크 나와있죠. 천구백사십구 년. 근데 여기 있는 페라리가 지금 파는 페라리보다 훨씬 비쌀 것 같은데? <laughs> 페라리 칠오공. 어, 딱, 딱 운전, 그, 그 뭐지? 레이싱용이네요. 딱 일 인만 탈 수 있게. 모양도 자동차보다는 로켓에 가깝고, 우리가 보는 흔한 자동차? 그건 이제 옆에 있네요. 오, 와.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트로피들? 그 당시 트로피들도 이렇게 모아놔서 한 번에 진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거는 이제 그 당시 도자기? 어, 그, 동-, 그 당시 도자기 같은 걸로 만든 인형들이나 그런 걸 같네요. Car in Trouble. 어, 갑자기 새떼가 날라들어가지고 깜짝 놀란 부부의 얼굴? 좀 어두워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동상들 위주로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도 동상들. 음, 자동차에 관련된 이런 동상을 만든 게 좀 신기하긴 하네. 여기는 이제 미니어처? 어, 각종 자동차 미니어처들 이렇게 있네요. 음, 옛날에 이런 거 테이블이나 이런 데 막 전시해 놨겠지? 오, 앤티크. 여기는 이제 옛날 형태의 자전거. 근데 저런 자전거 어떻게 탔냐? <laughs> 앞바퀴만 딥다 크고 뒷바퀴는 약간 기형적으로 작은데 저걸 탈 수 있었다고? 진짜? 오, 신기하네. 여기는 The Great Cars. Great? 음? 우와, 천구백삼십이 년. 아, 버스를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아, 이어지는 차도 이제 여기는 보통 다인승 차량이나 그런 게 전시되어 있는 데 같아요. Great Car. 오, 이렇게 올라가서, 아, 이런 식으로 승객들을 태우고, 야, 사고 나면 그대로 이승 탈출 <laughs> 넘버원인데? 괜찮나? 어, 뭐 옛날이니까. 어, 이 차 되게 럭셔리해 보인다. 지금 안에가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안에 보면은 저렇게 전등도 되게 멋있게 하나 들어가 있네요. 어, 음.
우와, 그 컨버터블 형태가 되게 많다. 그리고 이건 롤스로이스네요. 그 롤스로이스 특유의 그 엠블럼 있고, 어, 천구백십삼 년도 뒤에 있는 거는 입상, 어, 프랑스 거 어디 건지 모르겠네. 그리고 이건 좀 특이하네. 아, 일부러 열어놨구나. 링컨 모델 세단. 이건 캐딜락인데, 어, 천구백십오 년? 내부에 선풍기도 지금 달려있어요. 모습 보면 알겠지만 되게 고급스럽게 만든 모델인 것 같아요. 안에 선풍기를 <laughs> 넣을 정도면은 일단 탑승객을 위주로 만들어진 차라는 거겠죠. 여기는 이제 여분 바퀴 저렇게 싣고 다니는 거. 와, 그릴 봐봐. 진짜 멋있다. 와, 오. 그리고 다이머 천구백이십오 년. 이거는 뭐냐? 소방차인가? 소방차 같은데? 보자. 맞네. 맞는 것 같은데? 아메리칸, 아니 뭐야. Fox 모델 Fire Engine. 그리고 이건 로드스타. 어, Fire Department 맞네. 이게 이제 소방서에서 썼던 그 자동차인 것 같고, 그리고 뒤에 사진 보면 알겠지만 실제로 이런 식으로 호스를 연결해서 썼다는 것 같아요. 오, 어쩐지 크다. 이거는 사다리차네. 와, 옛날 사다리차 직접 본 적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와, 너무 좋다. 와, 이런 식으로 해서 사다리를 다다다다다다다닥 올리는. 와, World first six cylinder engine, four wheel drive, four wheel brake. 세계 최초. 최초라는 최초는 다 때려박았네. 이야, 역시 저렇게 혼자 전시가 되어 있다는 거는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겠지? 그 밖에 올드카들. 오, 이거 좀 특이하네. 스파이커. 이건 좀 만들다 말았어. <laughs> 뭐야 저거. 자동차의 뼈대만 일부러 전시해 놓은 것 같죠? 그리고 올드카 브랜드는 똑같네요. 스파이컬? 저는 모르는 브랜드입니다만. 음, 옛날에 브랜드긴 브랜드였구나. 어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이것도 와, <laughs> 잠깐만. 그 뭐냐, 그 빵빵 경적 울리는 게 뱀처럼 돼 있네요. 오, 클락션. 이거는 이제 좀 심플한 형태의 올드카인 것 같고, 이거는 엄청 큰데? 트럭을, 트럭이 연상되는데? 스파이커. 여기 있는 게 다 스파이커라는 그 브랜드의 자동차인 것 같은데, 여기 브랜드를 제가 몰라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이것도 스파이커 three quarter 랜들 뭐 어쩌고? 이것도 뒤에 승객들 태우고 운전하는 목적의 그런 자동차네요. 여기는 재규어. 오, 잠깐만, 안에 시트가 되게 폭신폭신 고급스러운데? 오, 순백이네, 순백. 골든 지브라 쿠페. 오, 천구백십 년도 나무 뒤에 승객들 태우고, 어, 이제 슬슬 방 뭐야 이거. 와, 뭐지? 왜 이렇게 고급스럽지 이거? 이것도 롤스로이스네요. Baby Swan car. 인도. 이제 인도에서 만든 차도 나오네? 어, 천구백십 년도. 근데 어떻게 칼라 영상이 남아있냐? 아하, 그리고 이제 그 가스 스테이션 주유. 옛날 주유 형태랑 이제 지금 주유 형태. 오, 쉘맥스. 되게 신기하다. 옛날에 어떤 식으로 개량해가지고 이걸 딱 멈췄을까? 오. 메르세데스 벤츠 천구백삼십육 년도. 와. 지금 이 벤츠가 역시 오늘 팔고 있는 벤츠보다 훨씬 더 비싸겠죠? 어, 어, 계기판이나 이런 것도 다 남아있으니까 되게 뭔가 볼만하네. 와, 씨. 그래서 벤츠 카이저 윌리엄? 오. 카이저 빌헬름? 아, 빌헬름! 빌헬름 황제 거야? 카이저 빌헬름 이 세 메르세데스 벤츠?
<laughs> 이런 걸 도대체 어떻게 확보한 거야? 어, 카이저 빌헬름 이 세 이제 동상도 있고 사진도 있고. 지금 전 대부분 저 잘 모르는 브랜드라서 간략하게 보고 넘어가고 있긴 한데, 이거 올드카에 좀 관심 있는 사람들 와서 보면은 진짜 하루 날 잡고 와야겠는데 이거? 두꺼운 거 봐서는 뭔가 높으신 분들? 어, 뭔가 좀 유명하신 분이 썼던 자동차 같은데? 야, 이건 얘네 멋있지? 아까, <laughs> 아까 저 뭐지? 파이프 밖에 나와 있던 벤츠는 좀 못생겼는데 얘는 되게 뭔가 있어 보이네? 오. 그리고 이건 뭐야? 닥터 시로이치로 토요다, 닥터 토요다 데, 데스크? 뭐? 어? 어, 아마 토요타 창업자 같은데 그분 chairman. 아니, 토요타 회장 책상이랑 의자는 또 어떻게 갖고 왔냐 너네? 어, 야, 알면 알수록 신기하네. 이건 토요타 에이에이 Solely Surviving 토요타 모델. 오, 딱 하나뿐인 모델인 것 같은데, 어, 딱 봐도 엄청나게 낡은 것 같다. 그리고 여긴 뭐야? Automobile Champ Flysley Two Door Applied Aircraft Engineering. 음. 와, 이거 뭐야? 파인 로치? 로치? 크라이슬러. 어. 크라이슬러 왜건. 오, 이거 좀 특이하다. 문이 되게 튼튼해 보이죠? 다른 차들에 비해서. 나무로 만들어서 그런 느낌이 더 강한가? 이것도 크라이슬러. 어, 보이신? 어, 무슨 브랜드인지 모르겠어요. 네, 각져 있는 모습, 그리고 타이어도 저렇게 외부에 안 보이게 수납해 놓은 모습 되게 인상적이네요. 여기는 샹들리에가 있고, 탈봇 천구백삼십칠. 디자인 되게 특이하다 여기는. 음, 이제부터는 약간 브랜드관의 느낌이 좀 강한데? 야, 저 뒤에 부가티도 있다, 야. <laughs> 여기는 부가티 이제 전이네요. 부가티 타입. 어, 부가티도 당연히 처음부터 스포츠카를 막 만들던 애는 아니었을 테니까. 음, 부가티, 아, 책상이랑 의자랑 뭐 이런 게 있네.
부가티 뭐 아저씨 있고, 원래는 오디오 투어가 되는데 어, 저는 안 했어요. 시간 되면 꼭 해보세요. 부가티 타입. 와, 고급스럽다. 얘네 비행기도 만들었나 본데? 오, 야, 이렇게 부가티 탁 있으니까 졸라 멋있는데? 씨. 빨간색 부가티 타입 오십 코치. 오, 우와. 푸조 baby. <laughs> 푸조 baby. 이건 뭐야? Real 부가티. 어, 설명이 되게 재밌네. 푸조 baby. 음. 근데 실제로 애기나 타지 어른이 타기에는 작아서 못할 것 같은데? 아무튼 다 본 것 같은데? 이제 이리로 나가면은 거기일 것 같은데? 그 뭐지? 카페. 엔진 만드는 데랑 타이어. 약간 옛날 그때 상점가? 어, 그런 데를 재현해 놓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간판 같은 경우에도 어두워서 보일려나 모르겠다. 어, 가게도 그렇고 되게 옛스러운 그런 느낌을 간직하고 있어요. 이거 봐봐. 이것도 보면은 옛날 미용실? 미용실이라고 해야 되냐? 어, 옛날 미용실 풍경 그대로 간직하고 있죠. 어, 이렇게 그 시대에 이제 거리로 나온 느낌을 완벽하게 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카페예요. 어, 어. House of Lords. 오, 진짜 그 옛날 시대에 그 시대로 들어온 느낌, 그 시대의 골목을 여행하는 느낌. 이 박물관 내가 가본 박물관 중에서는 최고인데 진짜? 심지어 여기가 진짜 카페예요. 그래서 앉아가지고 뭐 시켜 먹을 수도 있어. 오. 이, 이 박물관보다 더 쩌는 데는 없을 것 같다. 자, 아무튼 이렇게, 어, 올드카 박물관을 와봤는데, 어, 제가 가봤던 박물관 중에는 최고가 아닐까 싶어요. 진짜 아니 볼 수가 <laughs> 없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자동차들도 전부 다 어떻게 모아가지고 막 진열하고 있고, 심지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제 마지막에 딱 그 시대의 거리를 그대로 재현해두고 또 거기서 직접 이제 카페를 차려가지고 실제로 그 거리에서 앉아가지고 과거를 회상하면서 뭐 먹고 갈 수 있게 해놓은, 야, 진짜 과거 여행? 타임머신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그 시대에 뭔가 영상 자료를 확보한 것도 대단한데 그 영상 자료에 부합하는 자동차를 실제로 <laughs> 갖고 있는 거 보니까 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더라. 진짜 최고의 박물관인 것 같아요. 와, 무조건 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슈퍼카에 관심이 없더라도 그냥 자동차에 대한 관심이 조금만 있으면은 와서 충분히 볼만하고, 슈퍼카에 만약에 관심이 좀 있었다 하면은 무조건 오세요. <laughs> 덴하그로 무조건 와야 돼. 이거는 슈퍼카 좋아하는 사람들이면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그런 전시회인 것 같습니다. 어, 최고였어요. 대만족.